여러분, 부산의 시민동맹 대표 박희정입니다. 저는 이재명 시장을 지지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트위터에서 생방송이 가능하다고 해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국대회나 중요한 이벤트에 여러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 글 트위터에서 만나시면 꼭 리트윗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재명 시장은 다른 대선 주자들하고 다릅니다. 어떤 점이 다를까요? 그는 역사관과 국가관이 확실하게 다릅니다. 새누리당은 말할 필요도 없을 것입니다. 이재명 시장은 친일청산, 한국이 해방 후 70년 동안 이렇게 정치가 꼬여있는 것이 친일청산이 안 되어 있는 점을 확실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 친일청산이 안 됨으로 해서 많은 부분이 친일파가 독점하여 우리 사회가 정상적으로 가지 못하고 있다는 역사관을 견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노무현 이후에 처음으로 역사관과 국가관이 확실한 민족주의자이면서 민주주의자인 그런 대선 후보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다른 대선 주자들은 종편이나 언론에서 화합하자고 이야기합니다. 그 화합하자고 하는 분들은 새누리당이나 진보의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 역사를 청산하지 않고 어물쩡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대한민국 헌법적인 가치가 절대로 이 세상에서 발현되지 못하고 정말로 엉망진창이 된 헌법을 우리가 만나고 있습니다. 우리는 70년 동안 하지 못한 일을 이번 시민혁명을 통해서 반드시 우리 민족과 우리 국가가 가야 할 방향을 정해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그 일을 하지 않고 내일 차일피일 미루다가 70년을 세월을 보냈습니다. 이재명은 말합니다. 재벌이든 조중동이든 거대한 권력이나 경제적인 실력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법을 어기면 바로 구속해서 법의 엄정함을 우리 사회에서 실천해야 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대선 주자들 보십시오. 거의 도 닦는 이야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어디로 끌고 갈 건지 어떻게 하자는 것인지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알쏭달쏭한 화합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이 한 번도 청산하지 않고 화합을 이야기했다가 3.15 부정선거 이후 4.19를 이루었지만 박정희한테 빼앗겼습니다. 87년 우리는 전국에서 시민혁명을 다시 일으켰지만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노태우란 6.29 선언에 속아서 결국은 오늘날 3차 시민혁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속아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이번에는 재벌과 조중동의 그런 거대한 친일파 기득권 세력을 국민 중심의 정치 시대로 돌려놓을 수 있도록 우리가 촛불 집회에서 반드시 시민혁명을 완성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겠다고 나타난 자가 이재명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호남에서 압도적으로 민심을 얻어가고 있습니다. 남은 것은 영남과 강원도입니다. 우리가 이재명을 통해서 70년 동안 우리 국민의 수건이었던 일본의 잔재를 털어내고 다시 한번 우리나라가 부강할 수 있는, 도약할 수 있는 위대한 시기를 만듭시다. 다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